신명기 삼십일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삼십일 장부터는 이제 모세의 마지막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임종을 앞두고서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그런 여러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최악의 시련기 속에서 히브리 그 남아로 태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 우여곡절의 그런 삶을 살아갔던 모세의 삶이지 않습니까? 왕궁에서 사십 년간 보내게 되어지고 이름 없는 미디안 목자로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보내게 되어집니다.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사십 년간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이 절 말씀 보면 내 나이 백이십 세라 파란만장했던 그런 삶을 살았던 모세의 그런 과거의 삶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이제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요단 동편까지 이르게 되어졌는데 정작 자신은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밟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이유에 대하여서 한 두 가지 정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한 두 가지 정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다. 여 출입하다 이런 의미를 보면은 정상적으로 사역을 감당하다, 또 왕성하게 일하다, 그런 표현을 수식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한다는 그런 표현은 이제 걸어가기에 또 일하기에 왕성치 못하다는 그런 개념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만큼 그런 왕성한 체력들이 이제는 다 없어졌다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육신의 한계로 인하여서 더 이상 모세가 사역할 수 없음을 가리키는 그런 표현이지 않습니까? 또 두 번째 이유를 보면 이 절에서 보았듯이 하나님께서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직접적인 이유를 들여다본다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였다. 그래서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너는 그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분명 잘못된 부분도 있었지만은 사실상 그 모든 것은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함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들의 또한 완악함을 통하여서 모세와 또 하나님을 원망했기 때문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두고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아마 모든 백성들은 이 말씀 앞에서 숙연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부터 보면은 모세는 떠나게 되어지지만은 특별히 또 다른 지도자를 세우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기록되어집니다. 마치 바울처럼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런 고백과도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그런 삶들, 또 지도자로서의 그런 역할들을 마치게 되어지고 이제는 새로운 지도자를 그 백성들 앞에 세우게 되어지는데 그가 바로 여호수아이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같은 경우 하루아침에 그냥 만들어진 후계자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보게 된다면은 모세는 여호수아를 지속적으로 세웠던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래전부터 군대의 장으로서 그렇게 활동하였으며 또 모세의 권한 어느 정도는 바로 여호수아가 행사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제는 온 백성들 앞에서 바로 지도자로 이 여호수아를 세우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공식적으로 그 여호수아를 부각시킬 그런 필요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직책을 많은 백성들 앞에서 선포하게 됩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이 땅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여호수아가 바로 앞서서 건너가게 될 것임을, 너희 백성들의 지도자로서의 그런 역할들을 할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또 여호수아를 따로 불러가지고 분명한 사명을 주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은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많은 백성들 앞에서 여호수아를 불러서는 이 백성들을 잘 이끌어 갈 것을 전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분명하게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지도자는 바뀐다 할지라도 그 지도자를 세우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바뀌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 역사의 한 페이지라도 기록할 자격과 능력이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에서도 보았듯이 그 광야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너희들을 이끌어 오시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께서 그 광야를 통행하게 하셨다는 그런 표현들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모세의 분명한 역사 의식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인도했기 때문에 내가 마무리해야 되겠다, 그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온전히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그런 면에서 찬양을 받을 수 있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세우신 하나님께만 영광을 높여드려야 된다는 그런 가르침들이 오늘 본문 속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셨다, 그런 관점으로 모세는 지속적으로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과 여호수아를 향하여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격려하지 않습니까? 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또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여호수아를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왜 두려워하지 말고 또 강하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겠습니까? 그 말씀과 늘 연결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실제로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향하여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시리라 그렇게 약속해 주시지 아니하셨습니까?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보다 더 담대하게 또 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비결이지 않겠습니까? 또 구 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제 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너희들이 해야 될 사명, 역할들이 있다는 것을 전해주게 되어집니다. 두 가지를 당부하고 있는데 율법의 말씀을 부지런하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낭독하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그 율법에 대하여서, 그 말씀에 대하여서 후손들이 잘 지킬 수 있도록, 잘 행할 수 있도록 가르치라, 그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할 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을 잘 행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돌아보아야 한다는 그런 분명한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실제로 모세는 그들 곁을 떠나게 되어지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들어야 할 것이고 또 듣는 대로 너희들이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중요성이 점차적으로 약화되는 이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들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지 않습니까? 나침판이라는 것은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나침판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게 되어집니다. 같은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나침판을 통하여서 자기의 위치와 또 그 방향들을 제대로 깨달고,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나아갈 때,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것, 나침판과 같은 그런 역할이 바로 성경이지 않겠습니까? 어느 시대이건 이 성경 말씀은 변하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도가 바로 담겨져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여러 이치들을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으며 우리가 나아갈 방향들을 성경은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 속에서 그 방향대로 하나님이 가르치는 그 방향을 온전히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러하고 또 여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들려주시는 그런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도 한 두 가지 정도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와 같은 지도자, 또 여호수아와 같은 그런 지도자가 있었고, 또 장로들과 또 그들을 가르치는 자들에게 명령하셨던 그런 내용도 기록되어집니다. 교회에 있어서도 지도자의 역할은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를 위하여서 늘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뿐이 아니라 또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는 나침반과 같은 성경 말씀, 그것을 바라보고 가까이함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의 바른 방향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이 가리키는 그 방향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 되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올바르게 이끌어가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를 세워주셨고 또 늘 함께 하셨던 그런 모습들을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도 또 교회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보내어 주셔서 이끌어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가 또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늘 우리가 기도를 놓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성경 말씀이 가르치는 그 방향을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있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우리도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생애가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토요일이며 또 내일 거룩한 주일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로 준비된 예배, 진정 마음으로 준비되어진 그런 예배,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흥덕 향상교회에서 또 직분자 피택을 앞둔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의 직분자를 세워감에 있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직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직분자를 세우는 과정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결과를 바라보면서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혹이라도 시험받는 그런 영혼들이 없도록 이 모든 과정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들에게 귀한 선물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와 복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전능하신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